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 믿는 이들은 하늘에서 불어오는 생명의 바람을 맞고 호흡하기 위하여 거룩한 주님의 성전 앞에 나왔습니다. 주여 마음껏 우리에게 쏟아 넣어주시고 그 넣어주신 하나님의 생명으로 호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의 모양, 그곳에 호흡할 수 있도록 그 코를 만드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공기인 생기를 불어넣어서 그 사람이 살아있는 생명이 되었다고 주가 말씀하셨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가 코로 숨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저는 어렸을 때 선생님께 벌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벌을 받으면서 저는 선생님께 정말 힘들어 죽겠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때 말 선생님 말씀이 코로 숨을 쉬면은, 코로 숨을 자주 쉬기만 하면은 절대 죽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하여 주신 선생님께 오늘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앞에 이처럼, 여러분들도 저 앞에 이처럼 함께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호흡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흙으로 만들어진 흙의 내용물은 불순물이 가득하여서 그것을 온전케 사용하고자 한다면 녹이고 깨트리고 두드려서 그 모양의 사용체대로 공급되게 될 것입니다.
땅에 속한 흙으로 지음받은 저희 사람들은 너무나 교정할 것이 많이도 있습니다. 흙에 속한 그 성분의 성격과 인격은 만들어진 그 재료의 모양 그대로 날카롭고 거침이 없으며 그리고 너무 독선적이기도 합니다. 저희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선호하는 보석 같은 사람으로 만들어졌다면 어느 누군가가 보석 같은 저희들 몸을 흠집내면서 야금야금 우리의 모습을 자신들의 욕심대로 해치기 시작할 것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신 주님은 저 하늘에서 땅에 속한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통로로 성령의 바람을 일으켜서 주와 함께 주님의 생명으로 거듭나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충만하시게 하늘에 속한 그 바람과 같은 생명의 공기를 오늘 또 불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닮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가 사람으로 이 땅에 살고 있는 것은 크나큰 영광이요 거룩함입니다. 원초에 그 땅의 흙에는 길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밟고 사람들이 개척하여서 그 새로운 통로의 길을 이 세상에 만든 것입니다. 오늘날 저희 믿는 이들이 이 세상 삶을 살아가면서 하늘에 속한 통로의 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위하여 땅에서 저 하늘 끝까지 영원한 영생의 생명의 통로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라고 말들 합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 말씀을 해주신 그 선생님의 말씀대로 코로 숨을 자주 쉬면은 죽을 일이 없는 것입니다. 거룩한 하늘에 속한 그 생명의 공기로 호흡하면서 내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산다면은 날마다 우리는 이 땅에 흙에 속한 생명의 삶을 살고 있지만은 부활의 생명으로, 하늘에 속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순간순간마다 거듭나고 매일 일상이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말씀의 양식의 공기를 우리 안에 넣어주시는 말씀하시는 주님을 여러분 만나보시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